하나님, 벌레가 곤충들이랑 벌레가 작은 곤충이랑 큰 곤충이랑 벌레랑 다 안 오게 해주세요. 그리고 모든 벌레랑 작은 벌레랑 큰 벌레도 안 오게 해주세요. 그리고 벌레들이 저 물지 않게 해주세요. 그리고 우리 가족들, 온 가족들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게 해주세요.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왜 갑자기 그 기도를 했어요?
벌레 싫어서.
벌레가 올라왔어요, 서진이한테?
네.
어떤 벌레가요?
거미가
어떻게 올라왔는데요?
다리에 올라와가지고 다리에 이렇게 올라와.
그랬어요? 너무 놀랬어요?
네.
아빠가 지켜줄게요. 걱정하지 마요. 벌레 오면 아빠한테 얘기하세요. 아빠가 돈벌레도 바퀴벌레도 모기도 파리도 개미도 다 잡아줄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네.
아빠 믿죠?
네.
아빠가 있으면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줘요?
음, 지켜줘.
지켜주죠?
네.
모기 다리 다 뜯어버릴게요. 서진이한테 못 오게.
네. 네.
걱정하지 마세요.
네.
자야 이제. Good night.
네.
진이
네.
사랑해요.
네.